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또 너무 멀어. 이거 비포장으로 10분이면 꽤 많이 가야 돼.
네, 꽤 많이 가야 돼요.
저 오리막길을 올라갈 수, 여기서 돌릴까?
네, 여기서 돌려요. 괜히 시간 허비하느니.
저기 오르막길 올라갈 수 있겠지? 못 올라가면 어떡해? 와.
와, 미끄러운 거 봐.
약간 대각선으로 해서. 이씨. 아, 빠진다.
보여요?
아니, 보이긴 하는데 너무 좁아.
와.
와, 근데 너무 좁다. 이거 다 긁히네. 와. 없을 것 같은데? 갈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괜찮을 거.
이 길로 쭉 가면 거기 나와. 우리 지금 검색한 데가 나와.
나이스!
지금 바퀴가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정면으로 가는 거야. 봐봐, 핸들 봐봐. 돌린 거 봐봐.
그러니까요. 저 엄청 미끄러지네.
밀면서 좀 이렇게. 어? 아, 빠졌다.
빠졌어? 앞바퀴는 거의 다 빠지기 직전이고 뒷바퀴는 빠졌지.
이 정도 못 밀고 나가나? 왜? 이거 빠질 것도 아닌 것 같은데?
경사가 지금 이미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 아! 야! 제발. <laughs> 나왔다.
어, 땀나 지금.
나왔다, 나왔다.
자, 여러분 드디어 일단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는 호락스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가 crayfish zone이라고 했는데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별거 없거든요. 현재 시각은 5시 31분이고 3시 정도에 제랄튼 도착해서 장보고 지금 여기 포인트 한번 봐놓고 캠핑 사이트 가서 고기 구워 먹고 내일 오전에 여기 오려고 지금 와봤어요. Cray spot 찾기 힘들다. 지금 차가 또 빠져서 일단 버리고 저기 높은 데 올라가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여기로 좀 들어가면 리틀베이라고 나오는데 거기에서 캠핑도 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한 차당 15불. 바람이 너무 부는데, 자, 일단 더 이상 들어가는 건 불가. 여기 바닥이 모래가 너무 심해서 지금 와 이거, 네, 그래서 여기가 나오는 곳이고 저기가 들어가는 곳인 것 같은데 바람이 많이 불어 모자가 날아갈 정도로.
급한 대로 지금 와가지고 펼쳤습니다. 여기 사이트가 저희가 온 데 지금 두 개밖에 없는데 하나는 꽉 차고 하나는 없고, 네, 그래서 일단 급하게 와서 밥 먼저 먹어야 되니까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떻게 해도 여기가 너무 어두워서 잘 안 나오네요. 이거 랜턴 제가 새로 샀어요 지금. 짜잔. 2600 루멘. 자, 지금 짐 다 내리고 뭐하고 막 어떻게 해서 에어매트 하고 소개를 간단하게 하나씩 해드리겠습니다. 뭐 차는 비슷해요. 지금 여기 들어오는데 먼지가 많아서 지금. 그리고 루프탑 텐트 펼쳐놨고요. 저희는 오늘 이제 루프탑에서 2명, 그리고 여기 안에 텐트 하나 있는데 텐트에서 2명 잘 예정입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요거 지지대 하나 해서 여기다 박아줬고요. 그리고 여기 같이 온 차, 동생 차. 서핑보드를 4개 싣고 왔어요. 이제 저는 서핑을 안 하지만 동생이 하나 더 있으니까 같이 하자고 해서 4개를 싣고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여기 이게 쉘터 같은 데 안에 있는데 사실 여기가 뭐 파워 사이트라고 하는데 좋아 보이지가 않아. 그리고 여기 안에다가 텐트를 쳐서 동생들 잘 텐트, 에어매트 이것도 콤프레셔로 에어매트 불어가지고 금방 톡톡톡. 그리고 이제 저기 대망의 우리 음식 먹는 곳. 왜 못 찍는 거야? 유튜브 찍는 나를 찍는 거야? 그래도 여기 테이블이 하나 있어서 바람도 좀 막아주고. 야, 그래도 우리 야 퀄리티는 진짜 좋아. 진짜 야끼 뭐지? 야끼니꾸였나? 아니 퀄리티 진짜 좋아. 이거 봐. 저희는 야끼니꾸 파 여기 완성된 거. 여기 요리사 셰프도 데리고 왔고요. 아직 끓진 않지만 지금 여기가 불이 없어서 여기 삼각대 보이시죠?
면이랑 물 더 나온 거 아니야?
삼각대 여기 위에다가 이 지금 랜턴을 원래 설치를 해놨었습니다. 여기다가 라이트가 보여주는 곳만 딱 보여. 자, 어떠신가요 오늘?
이렇게 하면 훈제 느낌 난다고.
자, 오늘 하루에 한 줄평.
한 건 없지만 보람찼다.
한 건 없지만 보람찼다.
그것도 있고 사람은 문명 혜택을 받으면서 살아야 된다.
문명의 혜택을 받으면서 살아야 레알 인정. <laughs> 자, 기현씨는 오늘 차가 지금 좀 고생 좀 했는데 어떻습니까?
배고파요.
배고프다. 차가 고생했는데 배는 고프다. 역시 인간은 먹고 살아야지.
좋은 아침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곳. 아니, 여기가 제 생각엔 캠핑장인데 <laughs> 약간 야매로 운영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일단 어제 저희가 원래 한 5, 6시에 캠핑장 체크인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것저것 하다 보니 본의 아니게 좀 늦게 들어와가지고 오자마자 막 준비하느라 너무 바빴어요. 이런 식으로 건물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그냥 캠핑하라고 했고요. 그래서 저희는 저기 탄 거고. 이건 뭐지? 버리는 차인가? 버리는 차인가 보네. 그리고 여기 옆에 이제 화장실이랑 샤워장이 있어요. <laughs> 어제 저녁에 남자 넷이서 무서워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막 저 뭐야 딩고 나올 것 같아 이러면서 화장실도 못 썼습니다. <laughs> 여기는 엘벤조라는 캠핑장이고 power site라는데 뭐 이런 데는 파워가 있는 것 같은데 저희가 지금 있는 곳 주변에는 파워가 없어요. 파워가 안 보입니다, 저기는. 그리고 오전에 무슨 animal tour를 한다고 1인당 15불인가 20불씩 내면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막 장사하시던데. 어제는 저녁에 오자마자 여기다가 이제 그냥 방문객 사인하고, 어제 숙박한 사람이 우리밖에 없어가지고 저희가 전화 예약을 했을 때 아저씨가 와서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7시까지 온다 했는데 저희가 좀 늦었어요. 7시 3, 40분? 저희 체크인하고 바로 가셨어요. 오씨, 뭐야, 뼈 있어. 사람 뼈야 이거? 아니지? 깜짝이야. 동물뼈네요, 동물뼈. 다시 올 거냐? 근데 원래 저희가 여기 2박을 묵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좀 뭔가 별로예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나가고 스피어피싱 하고, 그 주변에 캠핑장을 어제도 알아봤는데 뭐 문 닫은 데도 있고 못 물어본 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데 물어보고 갈 수 있는 데 있으면 그런 데로 다시 갈 생각이고, 애들 자는 거 보여드릴게요.
다 보고 있다.
얘네 안 자네.
아, 배 아픕니다, 형님.
그리고 여기 맞아, 어제 보니까 그네가 있어요. 그네. <laughs> 왜 해놓은지 모르겠어. 자, 아무튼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 6시 30분 정도 됐는데 빨리 정리를 하고 spear 하러 가려고 합니다. 자, 여차저차 들어왔습니다. 지금 짐 나르는 중. <laughs> 저희가 어제 차 빠졌던 곳이 저쪽이거든요. 근데 저기는 더 이상 못 들어가요. 제가 4WD여도 track pad랑 이런 게 없어서 못 들어가가지고 옆길에 여기 beach로 이어져 있는 길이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사실 여기까지 아까 주차했다가 들어갈까 말까 고민했는데, 왜냐면 여기 지금 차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거든요. 차 저기다 대고 제가 제일 하고 싶었던 거를 드디어 제 차로 합니다. 가자.
여러분, 물고기 손질을 하는데 지금 얘네가 내장 먹으려고 아주 그냥 하이에나처럼 달려들어. 야, 얘네 토실토실하다.
이거 엄청 커요.
와, 토실토실하네.
얘 진짜.
저는 차 정리를 해야 합니다. 저희는 지금 물고기 3마리랑 crayfish를 잡았는데 crayfish가 다 좀 작아요. 좀 많이 작아서 많이 작은 건 놔주고 좀 먹을 만한 것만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렇게 많이 잡지도 않아서. 이거 보세요. 또 모래가 너무 많으니까 차는 더럽히고 싶지 않아. 그래서 여기다 일단 임시로 스트랩으로 고정해서 바로 캠핑장 여기서 5분 거리거든요. 거기까지만 가고 이제 정비를 하려고 합니다.
나가 이제.
여기 언파워 사이트로 도착했습니다. 먼저 개인 정비 시간 좀 가지고 1시간 정도 쉬었다가 오늘 바베큐 파티 하려고 합니다.
아, 냄새 지린다.
라면을 끓여. 따라라딴딴 따라라란.
따라단딴딴. 우와, 버터구이 찜. 오, 밥 좋아. 양고기. 오, 지린다. 방금 여기 다 끄집어낸 거.
좋은 아침입니다. 현재 시각은 6시 30분이고요. 캠핑장 풍경입니다. 여기는 리만이라는 곳에 있는 캠핑장이고요. 어느 캠핑장과 다르지 않게 평화롭습니다. 오늘은 지금 저희가 좀 여유있게 한다고 하긴 했는데 좀 하드한 일정이 계속 돼가지고 오늘은 그냥 아침에 다들 늦잠도 자고 천천히 하고 한 9시, 10시쯤에 스피어피싱 포인트 한 군데 가서 한번 좀 보고요. 괜찮으면 들어가고 안 괜찮으면 바로 퍼스로 갈 것 같습니다. 스피어피싱 장비. 그리고 어제 저녁에 여기서 2차를 먹었습니다. 저는 지금 원래 스피어피싱 가기 전에 커피를 먹지 않지만 한 3, 4시간 후에 가기 때문에 동생 걸로 커피 한 잔을 타먹겠습니다. 아침에 일할 때 또 커피 한 잔 먹어야죠. 와, 이 친구 커피에 진심인 게 뭔지 아세요? 몇 그램인지 재는 게 있네. 몇 도인지 나오는 주전자예요. 콜롬비아, 브라질. 이것이 자연 캠핑 핸드 드립. 커피 전문가의 커피 타는 법.
스텝 1 따란.
오, 와, 시간까지 재면서 하네.
응.
와, 이건 레전드다 진짜. 야, 근데 신기하다. 남자 4명에서 캠핑 와서 이렇게 커피 내려 먹는 애들 <laughs> 있을까?
여러분, 빌리 고트베인가? 거기를 왔습니다 지금. 와, 이거 뭐야? 가서 보고 결정하자. 진입합니다. 여기는 지금 입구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여기 계단 같은 곳으로 가야 돼요. 도와달라고? 저 옷도 혼자 못 입는 바보입니다, 바보. 저 바로 앞에 바위가 기대됩니다.
잡자.
뭐야?
미터짜리야, 미터짜리. 저거 잡자. 형 피하고 피를.
바로 아래 있어, 바로. 야! 야! 물개! 물개! 물질하고 먹는 라면. 아, 너무 힘들었습니다. 일단 crayfish랑 물고기랑 잡는데 물고기 한 마리가 잡으면 안 되는 시즌이더라고요. 지금 10월부터 12월? 종류를 잘 몰라서 잡아가지고 중간에 레인저가 떴어요. 이 레인저가 여기 와가지고 저희 불러서 다 나와가지고 중간에 그거 하고 벌금 좀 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 뭐 페널티나 이런 건 없대요. 그 친구도 하는 말이 제가 미안하다고 하니까 그냥 이러면서 배우는 거지 하면서 그냥 다음부터 그러지 마 이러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저희는 지금 이렇게 라면 전기가 되니까 좋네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여기까지.